야, 이거 전 세계에 어디에도 없는 디자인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싸니까 대충 써라는 거지. 굉장히 좋은 품질의 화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완전 잘 나간대요. <laughs> 완전 잘 나가죠, 이걸로는. 안녕하십니까, 땜빵TV 땜티입니다. Powkiddy X55가 나왔습니다. 암모닉 같은 경우에는 모델 넘버에 액정 크기도 넣는데 Powkiddy는 뭐 그렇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X55인 게 5.5인치라서 뭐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제품이 나왔고, 얼마 전에 또 X28도 나왔었죠. X28 영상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X55의 가장 큰 특징은 RK3566 칩. RK3566 칩이라고 하면 RG503, RG503이 RK3566 칩이었는데 요거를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제품이 나왔죠. 그 제품 다 들고 있습니다. <laughs> 다 들고 있는데 X55하고 한번 비교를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부터 봅시다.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면, 이거 아랫면 같죠? 아랫면, 요거는 윗면. 요렇게 게임기 모양을 다 보여주고 있는데, 요런 거 다 암버닉에서 쓰던 방법인데, 요즘은 뭐 암버닉은 요렇게 뭐 박스를 안 만들고 있긴 하지만, 이거 뭐 고급스러움을 이렇게 나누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X28은 그냥 아무것도 없었는데, X55는 굉장히 화려하게 0.5인치 IPS 스크린이다. 뭐, TF 카드는, SD 카드는 256기가까지 하고 있고, Type-C로 충전을 하고 2인용 지원한다, 뭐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그거 말고는 뭐 별 다른 게 없네요. 색상은 이제 white, blue, other인데 지금은 이제 블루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판매하는 데 보면 전부 다 블루인데, 화이트도 나오고 나중에 다른 색깔도 나올 모양이에요. 구성은 게임기, 차징 케이블, 매뉴얼, 이렇게 돼 있네요. 바로 한번 열어봅시다. 네, 뚜껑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크기는 뭐 생각보다 좀 큽니다. 이게 높이도 그렇고요. 포장 상태는 가격대에 비해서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위에 이런 것도 하나 넣어줬네요. 포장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 안에 비닐 아래 본품 있고, 부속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속품은 설명서, 품질 보증서 이런 것도 보이네요. 봅시다. 차징 케이블 보이고요. 차징 케이블은 좀 짧은 게 들어있습니다. QC패스 2023년 3월 2일 QC패스. 제품 보증서인데 뭐 아무것도 없네요. 빈 종이에요. 빈 종이. <laughs> 빈 종이를 넣어놨습니다. 이건 말로 넣은지 모르겠습니다. 보증도 안 해줄 거면서. 설명서는 당연하겠지만 이제 말하기도 귀찮습니다. 중문 설명서, 예, 영문 설명서 되겠습니다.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basic function 봅시다. Basic function 5.5인치다 뭐 이런 거 있고, 뭐 여러 가지 support한다. CPS, Final Burn Alpha, 뭐 FC 뭐 이렇게 플스까지 적혀 있네요. 사실은 PSP까지 예, 뭐 적용이 되죠. 일단은 관건은 이겁니다. 뭐 일단 3566 칩이고 RG 시리즈에서 굉장히 많이 쓰던 3566 칩이죠. 예, 그 SD 카드가 적용이 되는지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됐어요. 요렇게 구성품 끝입니다. 외관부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얼마 전에 구매한 X28하고 일단 같이 보고 있는데요. 액정 크기가 동일한 것 같습니다. 5.5인치, 예, 동일한 액정이고, 물론 X28은 터치 스크린이죠. 예, 버튼하고 십자 패드, 뭐 옵션 버튼 조금 다릅니다. 예, 퀄리티가 조금 다르죠. 그리고 이거 유광 처리를, X28은 유광 처리를 했는데, 예, 유광 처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X28의 조금 저렴한 버전이다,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액정 보호 필름은 예, 동봉되지 않았습니다. 예, 아이 나쁜 놈들. 옵션 버튼이 확실히 좀 다르죠. 예, 그냥 동그라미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버튼감을 봅시다. 버튼감 X28하고, 예, 버튼감은 원래의 Powkiddy의 버튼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확실히 X28이 예, 뭐 가격이 더 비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예, 버튼감은 좀 나은 것 같습니다. X28 같은 경우에는 예, RG503하고 이렇게 눌러보니까 뭐 RG503하고 비슷한 버튼감 되겠습니다. RG503하고 비슷하다. 예, RG353P, 예, RG353P하고도 예, 비슷하다. 아무래도 안드로이드 게임기가 이 퀄리티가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격대가 더 비싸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예, 버튼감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뭐 안보닉 정도의 수준은 되는 것 같아요. 예, 십자 패드감도 뭐 나쁘지는 않고요. 나쁘지는 않습니다. 뭐 게임 해보면 알겠죠. 근데 이거 조금 특이한 게 <laughs> 이걸 말씀드려야 되네. 볼륨 버튼이 뭐 select start도 이렇게 떨어져 있지만 예, 왼쪽이 select고요. 오른쪽이 스타트 버튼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바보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Select start를 한쪽으로 모으는 게 안 낫습니까? 똑같이 하고 싶지 않았다는 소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볼륨 버튼이요. 예, 여기가 높이는 버튼, 여기가 낮추는 버튼, 예, 플러스 마이너스 <laughs> 이렇게 볼륨 버튼을 만들어 놨습니다. 야, 이거 전 세계에 어디에도 없는 디자인 되겠습니다. 예, L3, R3 똑같이 있고요. 예, 스위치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예, 아날로그 스틱이 달려 있습니다. 예, 이거 뭐 위쪽도 한번 볼까요? 위쪽도 비교해 보면 예, 유광 버튼이 아니고 유광 버튼이고 버튼감은 뭐 비슷합니다. 조금 더 딱딱거리네요. 예, 확실히 X28이 조금 더 고급진 느낌 되겠습니다. 중간 부분은 거의 동일하죠. 중간 부분은 동일합니다. HDMI 포트 있는 거 동일하고 볼륨 버튼 빼고는 뭐 비슷하게 버튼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55만 봅시다. X55만 봤을 때 요게 아니고 요렇게 봐야 되네요. 요렇게 봐야지. 아, 그러면 이렇게 게임하다가 위쪽으로 봤을 때는 예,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글씨가 거꾸로 되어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 버튼, LR 버튼은 또 예, 그대로 박혀 있고 이건 글씨가 거꾸로 되어 있네요. 아, 이거 게임기를 또 이렇게 성의 없이 만들었어요. <laughs> 그러면 예, 요렇게 봐야지 글씨가 맞습니다. 왼쪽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 오른쪽에 예, 리셋 버튼이 이렇게 크게 되어 있습니다. 게임하다가 그냥 <laughs> 눌러버릴 수 있어요. <laughs> 아무 생각 없이 눌러버릴 수 있다. 예, 그래 보입니다. 리셋 버튼 엄청 크게 있고 호스트라고 되어 있고요. 이거 호스트가 뭐야 이거? 예, 여기는 DC라고 되어 있습니다. 호스트 DC. 보통 두 개 달려있을 때는 이렇게 안 달려있는데 OTG라고 달려있지 않습니까? 호스트라고 되어 있네요. OTG라고 되어 있어야 되는데 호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호스트. 그리고 DC. 예, 여기가 이제 충전하는 곳이겠죠. 3.5mm 이어폰 포트도 보입니다. HDMI 케이블, 예, 미니 꼽히네요. 그거는 뭐 X28하고 똑같습니다. 와, 이거 뭐 디테일하게 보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디테일하게 보면 예, 끝이 없네요. 예, 뒤쪽 면은 금방 예, 제가 예, 닦고 지금 언박싱을 했는데 또 지문이 이렇게 묻어 있습니다. 지문이 굉장히 잘 묻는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문이 보이고 모델 모드? 모델이 아니고 모드인데요. <laughs> 이거 영어가 아니 애를 빠져놨어요. <laughs> 모드 모델이야 이거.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싸니까 대충 쓰라는 거지. <laughs> 배터리는 4000이고 5V 1.5A 뭐 그렇게 돼 있습니다. 0에서 3세한테는 주지 마세요. 아래쪽 봅시다. 아래쪽에는 TF 카드가 두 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요거 딱 봤을 때 느낌이 오죠. TF 카드가 503 때부터 지금 두 개씩 이렇게 들어가는데 TF2에 게임을 집어넣으면 예, 잘 돌아갔거든요. 이것도 그렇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단에 스피커 보이죠? 예, 하단에 지금 예, 양쪽으로 스테레오 스피커 보입니다. 예, OS는 젤 OS인 거로 알고 있습니다. 예, 기본이 젤 OS. 지금 64기가가 꼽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64기가가 꼽혀 있습니다. 근데 저는 32기가를 구매를 했어요. <laughs> 뭐 횡재락 해야 됩니까 이거? 32기가를 구매를 했는데 64기가가 왔습니다. 아니면 뭐 배송이 늦어져서 미안해서 보낸 건지 잘 모르겠지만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SD카드는 굳이 뭐 구입 안 하셔도 되고 구입하셔도 굳이 비싼 거를 구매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128기가 해도 뭐 요즘 쿠팡에 보면 한 만원대면 구매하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 주고 128기가를 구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이제 크기 비교 해보겠습니다. 예, 크기 비교. 예, 정말 오랜만에 꺼냈습니다. RK353M 353 시리즈 중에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제품이죠. 아날로그 스틱이 원래 스위치 아날로그 스틱하고 똑같았는데 요때부터 예, 다르게 나왔던 것 같아요. 뭐 괜찮습니다. 예, 크기는 조금 줄었는 것 같은데 뭐 쓸만한 예, 스틱인 것 같습니다. 예, 느낌이 조금 많이 비슷하죠. <laughs> 많이 비슷합니다. 요거는 그래도 예, 3.5인치지만 4:3 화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비교하기는 좀 애매하긴 하지만 예, 3566 칩 게임기로 나온 거라서 예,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예, 크기 차이가 이렇게 나고, 예, 이것도 3.5인치죠. 353V 되겠습니다. 353V RK3566. 램이 이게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 램이 2기가였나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정말 이쁘죠. 예, 353V. 아우, 너무 예쁜 게임기 되겠습니다. 세로형에서는 3566 칩을 사용한 RG353V가 최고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세로형으로도 예, 유니삭 타이거 T618 예, 칩 이제 나올 때 됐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예, 그 다음 비교. 야, 또 353 시리즈 너무 많네요. 353P입니다. 353P. 똑같이 RK3566 칩이 사용됐어요. 3566 칩을 사용하고 크기는 3.5인치, 예, 3.5인치 되겠습니다. 3.5인치 게임기 치고는 좀 많이 큰 편이죠. 예, 3566 RK3566 칩의 C조세 RG503 되겠습니다. RG503. RG503이 참 괜찮았던 게 이제 그립 부분이었죠. 이 그립 부분을 이렇게 또 거칠거칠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립이 더 좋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근데 X55는 거칠거칠하게 만들어 놓지는 않았지만 하여튼 그립이 있어서 이것도 뭐 잡았을 때 그립감은 뭐 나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예, 크기 차이는 이렇게 나고, 503보다는 예, 확실히 화면이 커 보이죠. 실제로 켰을 때도 얼마나 차이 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건 한 5인치 정도 되는 거로 기억납니다. 레트로이드 포켓 3 플러스 되겠습니다. 요것도 한 5인치 정도 되는 제품이죠. 예, 크기 차이는 이렇게 납니다. 레트로이드 포켓 3 플러스가 참 쓰기가 예, 만만한 것 같아요. 그 뒤쪽에 그립이 조금 돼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예, 뒤쪽 그립 부분은 예, 생각하지 않아서 예, 조금 아쉬운 제품 되겠습니다. 그 외에는 뭐 예, 쓰는데 예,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 이름이 가장 비슷한 RG505 되겠습니다. 505 5인치 제품이고 크기 차이는 이 정도 나고요. 네, 게임기는 참 예쁜 것 같은데 예, 왠지 정이 안 가는 게임기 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 스위치 라이트. <laughs> 이것까지 비교를 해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 예, 스위치 라이트를 비교하는 거는 버튼 배열이나 아날로그 스틱 배열이 예, 비슷합니다. 비슷해서 이렇게 비교하고 있습니다. 크기는 봤을 때 스위치 라이트 생각하고 그렇게 만든 것 같죠. 화면은 작아 보이지만 실제 켰을 때는 비슷할 것 같아요. 베젤 부분이 있거든요. 이건 베젤이 없고 그렇게 봤을 때는 화면 사이즈는 비슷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방금 전에 봤던 X28 예, 크기 차이는 거의 비슷합니다. 예, 거의 비슷하고 이게 X28이 아무래도 약간 더 고급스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가격 차이가 있기 때문에 게임기 만드는 공정 자체는 뭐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모양 하고 아날로그 스틱이 지금 예, 들어가는 모양 이런 것도 예, 비슷한 것 같죠. 아날로그 스틱은 거의 비슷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크기 차이는 거의 동일합니다. 이게 아무래도 요즘 예, 안드로이드 제품들은 전부 다 터치 스크린으로 나오다 보니까 예, 액정 <laughs> 상태가 굉장히 더럽습니다. <laughs> 자꾸 누르다 보니까. 현재 제가 가장 사랑하는 <laughs> 오딘 나이트, 유일하게 케이스까지 씌워져 있는 오딘 나이트 되겠습니다. 크기 차이는 오딘이 조금 더 큰데 액정은 거의 비슷한 것 같죠. 거의 6인치죠. 5.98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근데 뭐 액정 크기는 뭐 비슷해 보입니다.
아, 이유는 모르겠는데, 예, 그냥 놔뒀는데 배터리 방전이 됐어요. <laughs> 이것도 양품이 아닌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분명히 충전을 해놨는데, 예, 지금 배터리 방전이 다 돼서 켜지지가 않았어요. 이제 처음으로, 예, 이렇게 충전을 하면서 지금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보면 젤 OS 돼 있죠. 젤 OS. 이거 젤 OS 말고는 뭐 할 말이 없습니다.
젤 OS.
젤 OS. 예, 배터리가 거의 없네요. 충전을 하면서는 할 수 있겠죠. 예, 빨간불 들어오네요. 여기 보면 LED가 보이는데, 예, 충전 포트를 꼽으니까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충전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예, 충전되는 표시는 없어요. 지금 보이십니까? 예, 충전되는 표시는 없습니다. 지금 꼽았는데도 뭔가, 예, 아, 이거 2% 부족한 느낌이, 예, 팍팍 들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세팅돼서 왔는데, 저는, 예, 32기가를 구매했는데 64기가가 왔습니다. 그래서 뭐, 아, 이거 아타리 뭐 이런 것까지 다 넣어줬네요. <laughs> 코모도 이런 거 안 하잖아요. 예, 하여튼 드림캐스트 보이고, 게임은 몇 개 안 들어있습니다. 아이고, 예, DS 게임 엄청 넣어놨네요. 패미콤 게임. 일단은 뭐 저는, 예, 세팅을 제가 다시 할 거니까 세팅하기라 할 것도 없어요. 이런, 예, 미리 보기 하면 나오네요. 이대로 써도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예, 세팅을 이렇게 해서 하여튼 보내줬습니다. 영어로 세팅이 돼 있죠. 근데 의외로 영어가 더 이제 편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번역 이상하게 해주는 것보다는 영어가 낫더라고요. 저는. 예, 나오미도 있고 뭐 다 있네요. 다 미리 보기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이렇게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 나쁠 거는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아, PSP가 이렇게 없네요. 예, PSP 게임이 너무 없고, 플스는 그래놓고 많이 넣어놨습니다. 예, 플스는 많이 플스도 그렇게 많이 없네요. 도대체 64기가를 뭐로 채운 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뭐 하여튼 미리 보기 화면까지 잘 돼 있네요. 하여튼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제가 세팅해 있는 파일을 집어넣어 봤습니다. 예, 뭐 인식은 잘 됩니다. 심지어 이렇게 한글로도, 예, 인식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되죠. 그 제 세팅을 그대로 넣어도, 그게 뭐 503 시리즈, 353 시리즈에 있는 SD 카드를 그대로 넣으셔도 이렇게, 예, 똑같이 인식을 합니다.
화면 똑같죠?
예, 똑같은 파일이에요. <laughs> 예, 똑같은 파일이다. 예, 소리는 좀 높여봅시다. 아, 이게 헷갈려요. 볼륨이 여기 이렇게 있어서. 예, 최대 볼륨. 요게 최대 볼륨. 음질은 뭐 그닥입니다. 예, 음질은 그냥 그러네요. select가 여기 있죠. 자, 보자. 아이고, 화면 자체가 좀, 예, 다른데. 예, 똑같이 4:3 화면으로 지금, 예, 맞췄습니다. 100은 더 넣어야지. 아이고, 이거. 시작. 화질을 보고 계십니다. 화질은 뭐 이 게임으로서는 잘 모르겠네요. 예, 두 개 다 비슷해 보입니다.
예, 둘 다 뭐 굉장히 좋은 품질의 화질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마메나 뭐 CPS에서는 차이를 별로 못 느낄 것 같은데, 이 화면이 굉장히 어두울 걸 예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밝습니다. 괜찮네요. 예, 이렇게 화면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네, 화면을 똑같이 100%로, 예, 100%로 맞췄습니다. 예, 방금 전 영상에서는 70%였어요. 70%인데도 굉장히 밝았습니다. 100% 하니까 더 밝아졌네요. 예, 요거 해봅시다. 킹 오브 파이터 11. 예, 11. 네, 화질이 굉장히 쨍하죠. 엄청 쨍합니다, 둘 다. 오, 요 화질 굉장히 좋습니다. 야, 드디어 마음에 드는 부분이 나왔습니다. 화질. <laughs> 오, 화질 진짜 좋네요. 예, 화질이 엄청 쨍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굳이 100%까지 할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한 뭐 7, 80%만 해도 충분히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쨍합니다. 오, 화질은 완벽하다 보입니다. 시작할 때 뭐 살짝, 살짝 늘어지긴 했는데 실제 게임할 때는 뭐 괜찮은 것 같네요. 오케이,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화질은 두 제품 다 아주 우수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세가 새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세가 새턴 뭐 성능 비교까지 해서 OS가 다르니까 조금 차이가 있는 것도 같습니다. 이거 안 되는 거. 안 된다. 안 되네요. 어이씨, 안 돼. 세가 새턴 안 됩니다, 제 파일은. 예, 테켄 6 설정을 누르니까 그냥 한글이 돼 있어요. 한글이 돼 있다는 건 누가 만졌다는 소리인 것 같기도 한데 이상합니다. 한글이 돼 있을 리가 없는데 일단 계속 해봅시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예, PSP의 2배 화질. 뭐 더 이상은 좀 끊어질 것 같아서 예, 2배만 해봤습니다. 또 화면이 좀 뒤로 눕네요. 요게 똑바른 건데 뒤로 살짝 눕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그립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OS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얘 조금 더 빨리 잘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503이 나온 지가 좀 오래되다 보니까 안에 있는 에뮬레이터나 이런 것도 업데이트도 안 되고 뭐 좀 그런 이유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엄청 잘 되네요. 이렇게 화면을 비교할 수 있습니다. 돌아가는 수준이 조금 더 매끄럽긴 한데 이거는 뭐 품질의 차이보다는 아무래도 젤 OS다 보니까 확실히 호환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이 근데 예, 0.5인치 차이지만 차이가 꽤 있습니다. 예, 5.5인치가 참 괜찮네요. 아날로그 스틱 감 봅시다. 뭐 좋아 좋아. 뭐 하단 예, 뭐 그럭저럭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안 나갈 땐 안 나가지만 나갈 땐 나갑니다. 하고 이 게임 자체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예, 십자 패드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You win. Round two. Fight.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시작할 때 이렇게 뜨는 거 괜찮네요. 하나는 6게임이고 하나는 autosave. Autosave가 없으니까 처음부터 되겠죠. Autosave로 하면 했는데부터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립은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립은 괜찮다. 이거 안 되노? 이 스틱이 안 되는데요. 그냥 합시다. <laughs> 어쩔 수 없지. 아, 뭐 설정하기가 너무 귀찮습니다. 하여튼 잘 돌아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해야 되겠네요. 우후. Heavy machine gun. 죽어라 마. 아, 역시 메탈슬러그. 확실히 박진감이 넘칩니다. 오, 예. 요 부분도 느려진다. 역시 이 부분은 느려지네요. <laughs> 느려져요. 정말 오랜만에 하는 스트리트 파이터 2 챔피언 에디션. 바로 류 해야죠.
아도우겐. 아날로그 스틱으로는 예, 잘 못 쓰겠어요. 승룡권이 못 쓰겠습니다. 그 말하면 또 나가더라. 버튼 delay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늦게 쓰니까 되네요. 버튼을 조금 늦게 누르니까 모르겠니 나갑니다. 뭐 방법은 다 있다는 거죠. 어떻게든. 아이고야. 장기F 무섭습니다. 예, 하여튼 아날로그 스틱감은 이 정도고요. 승룡권 쓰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네요. 뭐 게임에 따라 다릅니다. 이게 또 스트리트 파이터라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모르게 나가죠, 이것도. 역시 이게 잘 나갑니다. 완전 잘 나간대요. <laughs> 완전 잘 나가죠, 이걸로는. 네, 승룡권 굉장히 잘 나갑니다. 예, 십자 패드는 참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제 사랑 사무라이 쇼다운. 사무라이 쇼다운. 오큐. 볼륨 조금 더 높여봅시다. 뭐 화질은 참 괜찮네요. 다시 아날로그. 이건 아날로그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다 됐죠. 쏘바이 나이스. 오, 이 정도면 뭐 할만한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laughs> 오, 이거 돼요. 이건 아날로그 스틱 안 되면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공중기가 있어서 아날로그 스틱이 안 되면 뭐 하기가 힘든 게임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아! 아, 놀래라, 씨.
동시 버튼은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으아! 초필살기. 아, 초필살기 못 쓰겠다. 그만하자마자. 아이고. 예, 보난자 브라더스. No. 볼륨을 높여봅시다. <laughs> 볼륨 이렇게 찌개버리고. 보난자 브라더스. 이렇게 빨리빨리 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가면 안 되죠. 등을 보여야 돼, 등을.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이다! 하고 닫아버리고. 그렇죠. 빨리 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주 재밌는 게임 보난자 브라더스. 예, 슈팅 게임도 하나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예, 섭섭하지 않겠죠. 슈팅 게임이 문제예요. 이 비율 때문에 화면이 굉장히 작아지죠. 아! 아, 이걸 해야 된다. 아, 이거는 예, 아날로그 스틱으로 하는 게 피하기 낫겠죠. 예, 피할 때는 아날로그 스틱이 낫다. 시작하자마자 죽었네요. 우후. 아유, 헷갈려. RK3566 칩이 들어가는 게임기들을 모아봤습니다. 예, 전부 다 RG 시리즈고, 예, 353 시리즈 무려 3개나 있고요. 503 시리즈, 예, 그거에 이어서 이제 Powkiddy에서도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거 오락실 게임 틀어놓으니까 굉장히 정겨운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켜놓고, 예, 잠시 명상에 잠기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Powkiddy 제품이 예, 뭐 항상 2% 부족하긴 한데 가격 대비 뭐 가성비는 참 괜찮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많은 제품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야, 화질 정말 좋죠. 지금 5가지 게임인데 전부 다 화질이 좋고 가격대는 확실히 Powkiddy가 괜찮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땜빵TV 땜티였습니다. 안녕.